나스브랄라스카오리. 그래, 한 번 더 올라줘야지. 그래, 이 맛이지. 바로 이거지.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장기 투자자 나만사면 물린답니다. 현대 시간 5시 10분 바로 현대편을 켰는데요. 아, 하락이 아니고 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오늘 4대 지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0.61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0.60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은 0.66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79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이스 브랄 가오리. 오늘 제롬 파월 형님의 연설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우려했는데 정반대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파월 형님께서 연설했죠. 오늘 기사를 보면 이 파월 형님의 연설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월 형님께서 간단하게 연설한 얘기를 알아보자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 자, 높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력하고 아주 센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을 해야 하고 인플레이션이 2%까지 내려져야 우리는 금리 인상을 멈출 수가 있다. 또 볼커에 대한 얘기도 했죠. 자, 금리 인상 20%한 전설적인 사람 볼커, 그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되기 전에 미리 손을 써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즉 잭슨홀 미팅에서 얘기했던 내용을 한 번 더 재차 확인을 시켜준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탠스가 어떻게 될지 이제 알고 있습니다. FOMC 회의 때 0.75를 할 거라고 무게를 두고 지금 증시가 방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 이번 달에 9월 13일 날 나올 CPI 지수가 진짜 한 8.1, 7.9 정도 나오면 그때 금리 인상을 0.75가 아닌 0.5%를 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제유가는 82달러고요. 계속 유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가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 나올 CPI 지수에 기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이 팍팍팍 떨어지면 금리 인상도 빠르게 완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오늘 이런 식으로 반등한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 네가 말했던 거 다 예상을 하고 있었다. 어느 정도 주가는 선반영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었던 시장으로 인해서 주식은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놓은 겁니다, 여러분. 즉 불확실 해소가 된 겁니다. 자, 오늘 국채금리는 또 올랐습니다, 여러분. 10년 국채금리는 3.3이고요. 이 파월형님이 연설을 국채금리는 당연히 올랐습니다. 0.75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증시는 악영향이 미칩니다. 자, 2년물도 3.5. 연설하자마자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뭐 이 상태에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뭐 회복한 마이너스 66%. 진짜 회복한 게 마이너스 66%. 자, 매입금액은 약 6천만 원이고요. 평가손익은 약 마이너스 3,940만 원입니다. 자, 원화주 자산은 2,050만 원입니다. 여전히 답이 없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모든 종목이 몰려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상태에서 FNGU 3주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매일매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고점 대비 약 83% 빠진 종목이고요. 그냥 하루에 2만원, 3만원, 4만원, 2만, 3만, 4만원 계속 수량을 모아간다 생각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스톡게팅스로 우문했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매수 찾습니다. 솔직히 답은 없고요. 많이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지경이지만 그래도 2년 3년 버티다 보면 이런 식으로 우상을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TQQ도 2% 정도 반등이 나왔고요. 솔직히 뭐 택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 단기적으로 28% 빠졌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존버와 매수밖에 없다. 돈이 있으신 분들은 스톡게팅스를 여기서 그냥 매수하시고 요 정도 올라가면 그냥 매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 SOS 약 6% 정도 급등했는데요. 역시 SOS도 단기적으로 3.8% 빨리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 최고점 대비 81% 빠졌고요. 우리는 역시 스톡게팅스로 우물했으면 이 바닥에 생각하고 여기서 매수를 하면 요 정도 스톡게팅스로 항상을 때 이때 매도를 하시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13일까지 13일날 또 CPI 지수가 발표되면 불확실수로 급등할 수 있으니까 지금 매수를 하십시오, 여러분. 자, 지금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상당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마이너스 65%, 여러분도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50%로 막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투자했지만 어려운 현실입니다. 자, 아무것도 투자 안 한 사람이 돈을 모으고 있고 우리 같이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투자했지만, 자, 우리는 쪽박을 차고 있는 게 이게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도 추석날 이렇게 폭락을 하지 않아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제롬 파월 형님께서 그래도 떡값을 조금 챙겨줬다. 조금 마음 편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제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 자, 추석날에도 미국 주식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제 계좌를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삼으십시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